저는 특별히 오늘 우리 어머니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제가 그 어버이날을 맞이하면 저는 두 가지 마음이 교차를 합니다. 첫 번째는 무지 기쁩니다. 이미 돌아가신 우리 어머니와 아버지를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기 때문이고, 특히 요즘 따라 제가 돌아가신 부모님이 그렇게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어버이날에 돌아가신 부모님을 생각하는 건 굉장히 특별하고 기쁜 일입니다. 그 반대로 큰 슬픔이 있습니다. 제가 아장아장 걷기 시작했을 때, 저희 아버님께서 얼마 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버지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리고 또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하던 때에 어머니께서 또 갑자기 쓰러지셔서 그 다음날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또 그렇게 많은 것을 알지 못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이북의 저희 어머니는 이북의 함경도라는 곳인데 청진 밑에 단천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이 어떤 곳이냐고 제가 최근에 북한에서 내려온 분하고 만나서 우리 어머니가 단천에서 내려왔는데 단천이 동네가 어떤 곳입니까? 그랬더니 굉장히 물이 맑고 아주 경치가 좋은 곳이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 어머니께서 저희하고 생선을 먹은 적 기억이 별로 없어요. 왜 그러냐 했더니 서울 생선은 비려서 못 먹는데요. 그 단천에서 어린 시절을 다 보내고 이렇게 했더니 아주 그냥 입이 고급이셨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돌아가시던 날 아무도 없었어요. 저 혼자. 죄송합니다. 제가 이럴 줄 알고 기도를 했어요. 기도 시간에, 아니, 설교 시간에 요 부분 설교하면서 울지 않게 해달라고. 근데 자꾸 울음이 나오네요. 그냥 너그럽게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혼자 이제 계실 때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신데 돌아가시면서 눈물을 쫙 흘리는 걸 제가 닦아드렸습니다. 아무도 없는데. 근데 저는 그 눈물의 의미를 알고 있어요. 저희 어머니가 살아계셨을 때, 아유, 죄송합니다.
저한테 늘 하시는 말씀이, 야, 문희야, 너는 나랑 같이 죽어야 돼 라는 말씀이었어요. 그리고 한참을 우셨어요. 늘 그 말을 하시고 난 다음에는 자식과 같이 죽고 싶은 어머니가 그 한 사람에게도 있었겠습니까? 사랑하는 남편이라도 옆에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저희 아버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소아마비 걸리고 한두 해 있다가 돌아가셨습니다. 홀로 자식을 키우시면서 당한 그 고통과 아픔을 누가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제가 막 걷기 시작했을 때 제가 소아마비에 걸렸는데 저희 어머니께서는 해주실 걸 정말로 다 해주셨어요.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우리 어머니가 저한테 웃으시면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야, 문희야, 너 다시 걷게 만들러 내가 쓴 돈이 네 키보다 더 많어. 돈을 쌓으면 네 키보다 더 많이 썼을 거야 하고 활짝 우셨어요. 근데 그게 웃음이었겠습니까? 절규였죠, 절규. 아마 제가 안 보이는 곳에서 엄청 우셨을 것이고 그날 밤에 또 밤잠을 설쳤을 것입니다. 장애를 가지고 살아가는 아들을 험한 세상에 남기고 죽어야 하는 어머니의 해결책은 같이 죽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같이 죽어야 한다는 말씀을 장애를 갖고 살아가는 아들을 남기고 이 세상을 언젠가 떠나야 되는 어머니로서 자식을 향한 가장 큰 사랑의 고백이었습니다. 저는 지금도 어머니께서 하신 말씀, 같이 죽어야 한다. 그 말씀 속에 담긴 어머니의 고통과 아픔, 아픔의 그 깊이, 그리고 그 고통과 아픔 속에 뿌리내린 어머니의 헌신적인 사랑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어버이 주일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모인 여러분들은 부모로서 자식에게 어떤 말로 기억되고 싶습니까? 그리고 자식된 여러분은 부모님으로부터 어떤 말로 기억되고 싶습니까?
오늘 성경은 이에 대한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읽은 본문 중에 신명기 11장 18절 말씀을 표준새번역으로 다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한 이 말을 마음에 간직하고 골수에 새겨두고 또 그것을 손에 매어 표를 삼고 이마에 붙여 기호로 삼아라. 그 말을 마음에 간직하는 것뿐만 아니라 골수에 새겨두고라는 말은 우리 신앙인들이 취해야 될 내면적인 자세를 말을 합니다. 근데 그것을 마음에 새겨두라는 것을 넘어서 골수에 새기라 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골수라는 게 제가 골수가 잘 뭔지 몰랐어요. 그래갖고 사전을 찾아보니까 뼈 안에 그 조직들 있죠? 그 조직에다가 새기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게 그럼 뭘까 하고 제가 독일어 성경을 찾아보니까 Herzen, 심장과 Seele, Seele라는 게 영혼이라는 뜻입니다. 영혼에 새겨두라는 말입니다. 단순한 기억을 넘어서 심장에 새기고 나의 영혼에 새기라는 말씀입니다. 한 시간도 쉬지 않고 일하고 있는 것이 심장이에요. 그 심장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고 우리 인간의 본질을 구성하고 있는 우리 영혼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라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내면적인 것만 강조하시지 않았어요. 외적인 것도 강조를 하셨습니다. 또 그것을 손에 매어 표를 삼고 이마에 붙여 기호로 삼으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외적인 말인데 여러분, 우리가 제일 잘 볼 수 있는 게 어디가 제일 잘 보죠? 여러분 시계 어디 있습니까? 손목에 차죠? 손목이 제일 보기가 쉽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기호를 새기라고 그랬고, 또 남들이 나를 볼 때 제일 잘 보는 곳이 어디죠? 여기 눈하고 눈 여기 사이다가 하나님의 말씀에 기호를 붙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말씀이길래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까? 골수에 새기고 심장에 새기고 팔목에 새기고 이마에 붙이고 다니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도대체 무슨 말이길래 그렇게 강조를 하고 있는지 우리는 어버이 주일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말을 이해하려면 오늘 본문 이전에 그런 내용들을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모세가 호렙산에서 받은 게 뭐죠?
십계명을 40일 동안 금식하면서 받았어요. 근데 이 밑에서 기다리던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했죠? 40일을 못 기다렸어요. 그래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절하고 그 다음에 술을 마시고 뛰놀고, 근데 그 안에 아론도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그랬습니다. 어떻게 됐죠? 하나님과의 언약이 깨지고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어요. 그랬더니 모세가, 그 민족의 지도자 모세가 어떻게 했는지 다시 또 40일을 또 기도를 합니다. 주의 백성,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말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스라엘 민족의 완악함과 악과 죄를 보지 마옵소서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모세에게 계명을 줍니다. 근데 조건이 붙었어요. 어떤 조건이냐면 바로 오늘 신명기 11장의 말씀을 내가 너희들한테 새로 십계명을 주는데 너희는 앞으로 이걸 반드시 지켜하고 하신 말씀이 바로 이겁니다. 그 하신 말씀이 뭐냐면 너희가 애굽을 떠나 가나안까지 오는데 내가 베풀었던 사랑을 똑똑히 기억하라. 그리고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반드시 지켜라. 이 두 가지를 약속을 냈습니다. 제가 한번 그 말씀에 기록된 신명기 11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의 직인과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켜라. 주 하나님의 위엄과 강한 손과 편파를 기억해야 할 사람은 잘 들으십시오. 너희 자녀가 아니라 바로 너희다. 너희 자녀들은 주 너희 하나님이 하신 일과 내리신 명령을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였다. 또 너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주께서 이집트의 바로왕과 그의 온 땅과 기적과 표적을 일으키신 것과 주께서 너희들을 쫓아온 이집트의 군대와 군마와 병거를 통해 바닷물로 휩쓸어 오늘에 이르기까지 흠적도 없이 멸하신 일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하신 일과 루벤의 손자요 엘리압의 아들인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 온 이스라엘 가운데 그들과 그들의 지방과 장막과 제 발로 걸어다니는 모든 짐승을 함께 삼켜버리게 하신 일이다. 너희는 주께서 하신 이 위대한 모든 일을 너희 눈으로 보았다. 하나님이 애굽 땅에서 가나안까지 오면서 이루어냈던 일들을 바로 부모된 너희가 봤다는 거예요. 너희가 봤다.
그 얘기는 뭐죠? 그 이스라엘 민족의 자손들은 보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의 일을 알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부모들에게 주 하나님의 위엄과 강한 손과 편파를 기억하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시고, 이뿐만 아니라 아까 말한 대로 이집트의 바로왕과 이집트의 군대를 명하셨던 일들은 모두 다 기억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부모된 자로서 여러분의 자녀에게 얼마나 하나님의 일을 기억하고 가르치고 있습니까? 예수를 믿고 믿음을 고백했던 그 감격을 기억하고 있습니까? 주님을 위해 평생 살아가겠다고 고백한 그 첫사랑의 고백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위기 속에서 주의 은혜로 해결되고 감사하고 감격했던 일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까? 그 기억을 다시 말해서 주 너의 하나님이 하신 일과 내리신 명령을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한 우리 자녀들에게 이것을 가르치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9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습니다. 또 그것을 너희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두 번 나오는 단어가 있어요. 비슷한 말인데 가르치며라는 말과 강론하라는 말입니다. 물론 이 강론하라는 말은 표준 새번역에서는 가르치다라는 단어로 같이 쓰고 있습니다. 제가 독일어 성경을 다시 한번 이걸 찾아봤어요. 가르치다라는 게 뭐냐면 선생님처럼 가르치라는 걸 lehren이라고 그러는데 영어로 하면 teach입니다. teach, 가르치는 거. 아주 조직적으로 가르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reden이라 말을 하다, 강론하다라는 것은 늘 말을 해야 됩니다. 집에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누가 여러분들이 바로 자녀들한테 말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집 문설주와 대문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써붙이라고 말을 하십니다.
부모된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일들을 늘 말해주지 않으면 여러분의 자녀가 쉽게 세상에 빠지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베푸신 사랑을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분명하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베푸신 사랑과 하나님의 역사한 일을 설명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의 자녀가 방탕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그대로 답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말씀에 부응을 해야 됩니다. 말씀에 부흥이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에게 크신 역사와 사랑을 베푸시겠습니까? 말씀을 읽기를 즐겨하시고 말씀 듣기를 즐겨하시고 말씀을 나누기를 즐겨하시고 즐거움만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는 그런 습관을 가져야 되고 기도하는 습관을 가져야 되고 그래야지 우리 부모된 자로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돼서 거룩한 자로서 자녀들에게 가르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어떻게 하시죠? 특별한 시간에도 하시고 또 어떻게 하죠? 길을 걸어가면서도 하시죠. 저는 옛날에 기도하면서 제일 제가 은혜를 받았을 때가 제가 좀 차비가 없어서 한참을 걸은 적이 있어요. 근데 그 걸으면서 종로 5가에서 제가 노량진까지 걸어온 적이 있습니다. 근데 힘들지 않았어요. 기도하면서 걸었어요. 저는 그때 기도했던 내용이 그대로 다 이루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활 속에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물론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시간에 기도하는 것도 굉장히 잘 들어주시지만 순간순간마다 짧게 눈을 뜨고 하는 기도도 우리 하나님께서 외면치 않습니다. 네, 그렇지 않으면 모세가 호렙산에서 40일 동안 금식하며 먹으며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을 받는 동안 그것을 참지 못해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절하고 술 마시고 뛰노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변해버릴 수 있고 우리 자녀들은 더 쉽게 세상 속으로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교회 밖에 세상이 어떻습니까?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절하고 술 마시며 뛰노는 그런 모습이 아닙니까? 그 가운데 바로 우리가 제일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빠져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모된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늘 말해주고 가르치면 어떻게 되느냐? 제가 그 축복의 길을 한번 성경을 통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가 너희에게 명한 이 모든 일을 정성껏 지키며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모든 길을 따르며 그에게 충성하면 주께서 이 모든 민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낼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를 차지할 것이다. 여러분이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면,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리고 하나님께 충성하면 여러분의 자녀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안에서 강하고 담대한 승리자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정예배 때 기도의 내용 보면 저 같은 경우는 한 5분의 4가 우리 애들을 위한 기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우리만, 왜 나는 왜 우리 애들만 기도할까 하고 회개한 적도 있는데, 어떤 내용이냐면은 그 요한 3서 1장 2절의 말씀이죠. 우리 애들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기를, 후 삼박자 구원이라고 하죠. 얼마나 좋습니까? 영혼이 잘 되는 것처럼 이 세상에 좋은 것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모든 계획한 일들이 술술술술 풀려나오고 비록 실패하더라도 하나님이 다 선한 결과를 내라 합하여 선이 되는 그런 길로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건강한 게 최고라고 하죠. 강건하게 되기를 우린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어야 정말로 우리 자녀가 그렇게 되어야 될 텐데, 그렇게 하려면 하나님의 일을 가르치십시오. 집에 앉아 있을 때에도, 길을 갈 때에도, 누워 있을 때에도, 일어날 때에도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자녀들에게 가르치십시오. 그렇게 하면 우리 자녀들이 강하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강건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의 자녀들, 한번 여러분의 친구들을 만날 때, 밥을 먹을 때 기도하는 줄 아십니까? 우리 직원들 중에 우리 직원이 한 절반이 교회를 당하는데 그 중에 반도 안 돼요. 식사할 때 기도하는 사람. 너는 왜 기도 안 하니? 그랬더니 가만히 있어요. 그런 나약한 믿음을 가진 존재로 살아가게 만들 것입니까?
세상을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게 만들길 원한다면 여러분의 자녀들이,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가르쳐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닙니까? 자녀가 발바닥에 닿는 곳은 어디든지 다 너희의 소유가 된다고 축복을 해 주셨습니다. 그것도 이스라엘 민족의 아라비아 반도에서 저 끝까지 그 온 지경을 다 주겠다고 약속했던 그 축복이 바로 여러분의 자녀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권세가 여러분의 자녀들의 삶을 흔들지 못하게 해야 됩니다. 오늘 25절의 말씀을 보니까 주 너의 하나님은 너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 가는 곳 어디에서나 모두들 너희를 두려워하게 하며 너희가 무서워 떨게 하실 터이니 아무도 너희 앞길을 가로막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 말씀 한번 가르쳤을 뿐인데 이렇게 큰 축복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자, 곧 그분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자, 그것으로 자신을 무장한 자는 세상 권세가 결코 감당할 수가 없는 강한 자로 성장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어떻게 기억되길 원하십니까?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가르쳤고 집에 앉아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하나님의 일을 가르쳐서 지금 내가 있을 수 있었어라는 고백이, 여러분 자녀의 고백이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